제가 뉴스를 보다가 굉장히 좋은 기업이 있었어요. 제가 또 먹으러 갔었던 저희 이제 드라마나 뭐 방송 예능 끝나고 나면 회식하고 이러던 여러 군데 고깃집들을 주로 회식하는데 그중에 제가 먹었던 고깃집 중에 이 고깃집 되게 맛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고깃집이 뉴스에 보니까 되게 착한 일을 했더라고요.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가맹점주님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 아시고 한 달 동안 돈을 안 받으셨어요. 로열티. 그래서 그게 숙달돼지라고 제가 알아가지고 오너님 되게 궁금하다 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제가 미국에서도 유명하대요.
미국에서도 유명해요?
숙달돼지.
맞아요. 저희 국내외
미국 어디 나가 있어요?
미국 어디 나갔어요?
애틀란타에도 있고.
애틀랜타랑 LA.
발음이.
어머, oh my god.
<laughs>
숙달돼지 태국에서도 본 것 같다고 하는데.
태국도 진출했나요?
태국에도
태국에도 있어요?
네, 태국 시암에 있습니다.
시암?
네, 방콕 시암에 있어요.
시암 거기에 단독 매장이 있다고?
네, 네. 네, 네.
와, 방콕 거기는 육안의 닭갈비가 되게 유명한 집이 있는데.
아, 저희가 1등 하고 있습니다.
숙달돼지가?
오.
나랑 진출해야지. 사와디캅, 까꿍깝 이걸 몰라? 나는 태국은 나랑 가야지. 아, 진짜.
매장들이 다 셧다운을 진행하고 있어서 네, 경유
아, 방콕도? 거기도 코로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셧다운 될 때 저희가 그 주변 병원에 다 기부 행사하고.
아, 기부.
오, 착한 기업, 착한 기업.
태국에도 기부를 하셨대요. 이분들이 셧다운 하면서 태국에 어차피 셧다운 하는데 있는 고기들 다 근처 병원에 계신 분들 다 기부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숙달돼지 대단하다.